안녕하세요, 귀족배짱이에요. 요즘 바쁘다 보니 정말 오래간만에 뵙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에스엠백화점 내의 맛집도 소개시켜드리고 여러가지 간단한 정보들과 주의사항도 좀 떠들어 보려고요. 일단 맛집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곳은 클락 에스엠백화점 내의 마루가메 우동이라는 우동도 팔고 각종 튀김도 파는 곳이에요. 뭐 여러 종류의 우동이 있으니 사진이 첨부된 메뉴판을 보시고 각자 입맛에 맞게 고르시면 되고요. 주문은 이런 식으로 줄을 서셔서 요리를 하고 있는 주방 직원에게 먹고 싶은 메뉴를 말하시면 즉석에서 바로바로 해줘요. 이날은 와이프와 백화점으로 데이트를 나왔었는데 이곳이 정말 가성비도 좋고 맛있다는 소리를 듣고 찾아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제 와이프는 소고기 비빔우동과 새우튀김 그리고 삼각김밥을 주문했고, 저는 소고기 우동과 돈가스, 새우튀김 한 개를 주문했어요. 돈가스도 두툼하게, 아니 필리핀에서 이 정도면 상당히 고퀄리티다 싶을 정도로 맛있었고, 우동 또한 쫄깃한 면발에 국물도 훌륭해서 술 먹고 해장하시기에도 좋았고, 새우튀김도 속이 꽉 찬 새우살에 적당히 바삭한 튀김옷이, 아, 이 집은 정말 음식을 잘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한 시 반에 방문했음에도 손님도 꽉 차 있고 심지어 대기하는 손님도 많았으니 얼마나 장사가 잘 되는 곳인지는 대충 이 영상만으로도 파악이 되실 거라 생각되네요. 아무튼 저희가 먹은 거 말고도 이렇게 여러가지 튀김 종류와 다른 메뉴들도 있으니 취향껏 집어가셔서 계산하시면 돼요. 아, 위치는 말로 설명드리기 어려우니 에스엠 클락 가셔서 백화점 직원에게 물어보세요. 워낙 요즘 뜨고 있는 곳이다 보니 백화점 직원들도 다 알더라고요. 밥을 다 먹고 와이프랑 프레스티지 라운지에 왔어요. 에스엠 백화점에서 이것저것 사재끼다 보면 프레스티지 라운지에 들어갈 수 있는 카드를 주는데, 일단 화장실이 깨끗해서 급하게 대변이 마려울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화장실 말고도 편안히 쉬러 갈 때도 자주 이용하는데, 가만히 앉아 있으면 백화점 직원이 커피도 가져다 주고 여러 가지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해줘요.
아, 물론 안에 있는 모든 서비스는 다 공짜예요. 대충 와이프와 다녀왔던 맛집 소개는 끝냈으니 몇 가지 주의사항과 정보들 좀 떠들어 볼게요. 이거는 정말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건데 제발 관광 오셔서 손가방 또는 손지갑 이런 거 들고 다니지 마세요. 벌써 한 달 사이에 제 구독자님들만 네 분 털리셨고 매일매일 교민들 단톡방에 오토바이 날치기 당했다는 분들 글이 올라와요. 솔직히 손에 아무것도 안 들고 다니는 게 제일 좋고 꼭 들고 다니셔야 한다면 어깨서부터 비스듬히 멜 수 있는 크로스백 종류를 메고 다니세요. 오토바이 날치기를 당하면 당하는 순간 빠른 순발력으로 잡을 수 있다는 분들도 계신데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정말 털리는 순간에 이미 몇십 미터는 도망가 있는 상태예요. 아, 그리고 저한테 카톡 주신 분들 중에 제 영상을 보고 나이트클럽을 가셨는데 사람도 없고 썰렁해서 재미없었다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제가 몇 시에 가셨냐고 여쭤보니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이렇게 일찍 가셔서 돈은 돈대로 쓰고 재미도 못 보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좀 알려드리자면, 일단 나이트클럽은 새벽 한 시는 넘어야지 사람들도 많이 차고 소위 말하는 도라이들도 많아서 재밌어요. 아홉 시에서 열 시면 거의 나이트클럽 오픈 시간이나 마찬가지인데 그 시간에는 체력 안배를 위해서 마사지를 받으시던가 다른 걸 즐기고 계시는 게 훨씬 더 유익하다고 생각되네요. 어느 시간에 어느 곳에서 놀아야 할지 제 경험을 토대로 좀 떠들어 보자면, 솔직히 낮 시간대는 바투어나 마사지 말고는 앙헬레스에서 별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앙헬레스 부근의 카지노가 낮 시간에 사람이 많은 이유이기도 하고요. 낮 시간에 대충 시간을 때우셨으면 저녁 식사를 하시고 그 이후가 중요한데, 뭐 유흥을 즐기시는 분들은 바투어를 다니시기도 하시고, 저처럼 로컬을 좋아하는 사람은 일단 식사 마치고 아홉 시 정도에 라이브 밴드가 있는 펍을 가요. 그곳에 가서 여성분들끼리 온 테이블이 있으면 합석도 하고, 합석 안 하겠다고 까이면 그냥 음악 듣는 것도 좋고요.
대충 시간을 때우고 밤 열 시가 넘으면 보통 비디오게를 가는데 같이 가시는 구독자분들은 어, 대부분이 여기서 인연을 만나시더라고요. 아, 참고로 비디오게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올렸던 영상 찾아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비디오게에서도 여러가지 사정으로 인해 재미를 못 보셨다면 그때 나이트클럽으로 가게 돼요. 보통 이런 식으로 나이트클럽을 가게 되는 시간이 열두 시 이후인데 이때 가시면 간간이 프리 테이블도 남아있어서 자리 잡으시기도 편해요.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님들도 한 번쯤 경험 삼아 따라해 보시라고 간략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일. 낮 시간에는 마사지를 받든 카지노를 가든 알아서 시간을 때우자. 이. 밤 아홉 시 이후에 라이브 밴드가 있는 펍에 가서 즐겨보자. 삼. 라이브 펍이 재미없었으면 비디오게도 가보자. 사. 나이트클럽은 한 시 이후가 재미있다. 오. 그래도 모르시겠으면 댓글이나 카톡 주세요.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맛집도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이렇게 한번 놀아보시라고 간략히 정리도 해봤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필리핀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제 카톡이 있으니 언제든 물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귀족배짱이었습니다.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